된 건가?
졸라 재밌네.
어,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National Lipstick Day에 어, 내려야 되는데 차가 엄청 많습니다. National Lipstick Day에 국민투표를 했는데 제가 일 등으로 뽑혀가지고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부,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야 팬분들을 빨리 만날 수가 있는데 차가 엄청 막힙니다. 바로 여긴데 말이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리고 제가 원래 루비오를 굉장히 좋아하고 맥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 뭔가 국민투표라는 의미보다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고 이런 것들이 요즘 굉장히 행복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팬분들이 언니 립 뭐 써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자신 있게 맥 제품을 추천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제가 레이어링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루비오를 바르고 그 위에 또 맥 다른 제품들도 레이어드를 많이 하는데 그럴 때 또 이제 물어보면은 제가 설명을 막 해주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펄을 제가 한 번도 제대로 써본 적이 없는데 펄 같은 것들에 이런 영롱함의 매력이 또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맥에서 나온 신제품을 제가 먼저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에게 올 여름 굉장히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스러워 보이니까요. 제가 요즘 사랑스럽다는 얘기를 막 팬분들이 막 해주시는데 그 비결은 바로 제 눈에 밑에 있는 펄이 아닐까요? 음.
네, 어디 계세요?
저희 메이크업 선생님께서 요즘 제가 안 했던 것들을 굉장히 많이 시도를 하고 계세요.
저? 저기 앞에 하늘 색깔 빅파이브
제가 라이너를 뺀 지도 벌써 십 년, 칠 년, 칠 년, 칠 년 정도 저, 저 내리래요, 여러분들.
여기 잠깐 세울까요? 네네.
만나러 가나봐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아무튼 저는 지금 맥에서 원래 그런 게 있대요. National Lipstick Day라는 것이 있는데 그 립스틱 데이인가 봐요. 그런 거 있죠. 빼빼로 데이, 무슨 데이 이런 것처럼 그런 데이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투표를 한 거죠. 루비오도 나오고 다양한 분들이 나오고 또 굉장히 매력적으로 또 로꼬 씨도 나왔잖아요. 음! 팬인데 로꼬 씨가 나올 줄은 몰랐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제 라이벌.
어디?
<laughs> 제가 로꼬 씨를 이기고 <laughs> 국민투표 일 등으로 뽑혀가지고 네.
갈 때까지 찍을게요.
아, 선생님께서 메이크업 커버를 좀 하고 싶나 봅니다. 여러분은 지금 제가 커버를 하는 걸 보고 계십니다.
제가 밖에서 찍고 있을 테니까 내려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나 지금 딴 데 찍고 있었어.
네.
잠시만, 저 먼저 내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 왔는데 곧 갑니다. 곧 가요. 내릴 거예요. 내렸어요. 오. 오늘 예뻐요.
네.
안에는 더 많이 계시대요. 바로 들어가세요.
너무 예쁘죠?
오 분에 올라갈게요, 바로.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잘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워낙 잘하셔서.
아유, 아니에요.
저희가 커피랑 현아 씨 좋아하시는 토너 쿠션과 레드 립으로 챙겼으니까 가져가세요.
감사해요. 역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토너 쿠션과 레드립을 또 선물 받았습니다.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요?
그죠? 너무 귀엽죠?
마음에 드는데.
어, 일 등 했다.
진짜 예쁘다.
일 등 했다, 노래.
이렇게 레드립이 여기 있어요.
아니, 진짜로? 그거 필수랑 아니 필수 브랜드랑 다 사서 보여드릴게요.
이따 만나용.
이따 막, 이따 봐요, 벌써?
끝.
아, 곧 만나요, 여러분들.
계속 찍어도 되는데 쉬, 쉬어야 되니까.
뭐? 안 싫어요. 계속 찍어도 아, 쉬어야 되니까.
아니, 쉬어야 되니까라고 했어.
어, 네.
어머.
어,
어, 그럼 나 여기서 끄고 잠시 셀카 좀 찍어.
어, 네네네.
여러분, 이따 만나요.
좀 앉으세요.